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가 육십 도, 비씨가 구, 에이씨가 육일 때 변 비씨의 길이를 소수점 아래 둘째 자리까지의 값을 A라고 할 때 백 에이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. 자, 지금처럼 양변을 알고 그 사이에 끼인 각을 알 때 우리가 쓰는 법칙이 코사인 법칙인데 언제 쓰는 거냐면 바로 여기를 구할 때 공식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자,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. 여기에 써줄게요. 자, 그럼 B 대신에 여기가 지금 B고 얘가 C니까 대입해주면 삼십육 플러스 구구 팔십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육 곱하기 구 곱하기 코사인 A. 얘는 코사인 몇 도? 코사인 육십 도죠. 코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다 이렇게 이분의 일 적어주면 즉 얼마가 나오냐면 A제곱은 육십삼이 나오겠네요. 자, 그럼 여기다 A제곱을 A를 써주면 루트 씌워주면 삼 루트 칠이 되겠죠. 그럼 여기가 루트 칠을 우리가 이 점 육오라고 한다 했으니까 삼 곱하기 이 점 육오를 계산해주면 칠 점 구오가 되겠네요. 요 값을 우리가 A라고 쓴다고 했으니까 문제에서 백 에이 물어봤죠? 백 곱하기 칠 점 구오 계산해주면 칠백구십오가 정답이 됩니다.